나쁜 짓 해서 돈을 벌게 되면 간이 배 밖에 나와, 배 밖에. 눈깔이 보이는 게 없어. 그 인생을 막 사는 거지. 이 마약이요, 감당이 안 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교통법에서 술을 먹고 운전하면 되느냐고. 안 되잖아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경찰은 술 처먹고 걸리면 뭐 최하가 500인가 그래. 면허 정지됐다 풀어지면 뭐 2년인가 3년이다 또 따면 돼. 그럼 또 술 처먹어야 되는 거야. 또 술 처먹어야 돼. 또 걸려. 또 벌금 내면 돼. 벌금 내고. 술 존나게 처먹고 사람 깔아 죽여도 부장판사 부장검사 백 좋은 놈 갖다 세워놓고 대구에서 그러니 공탁 1억 걸고 3년만 살으면 돼. 그럼 또 나와서 또 술 처먹고 또 막으면 그냥 돈으로 때우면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대한민국 현실이라니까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고. 술 처먹고 운전하면 이거는 죽을 때까지 핸들 잡지 못한다 딱 해서 한 방에 끝나는 거지. 맞잖아요. 술 처먹고 사람 깔아 죽이면 같이 깔아 죽이면 되잖아. 맞잖아요. 역적들 234명을 광화문의 이순신 동상 옆에다가 개작두를 만들어 놓고 공개 처형을 시키면 어떻게 역적질을 해? 어떻게 판사, 검사, 경찰이 가해자, 피해자를 뒤집어 받거나 개작두에다 모가지 뒤려놓고 짧으면 되는 거지. 그렇지 않겠어요? 무슨 법이라고 법도 개족같이 만들어서 법을 엄격하게 집행하면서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만들어야지. 검사가 죄를 짓고 판사가 죄를 지면 정말 이 서민처럼 이게 똑같이 집행하느냐. 이건 개족같은 소리요. 대법원의 접시 저울에도 공평해야 되는데 공평하지 못한 거야. 내가 대통령이 돼서 대한민국을 다스리려면 한편으로다가는 자상함이, 사랑이 넘쳐야 되는 거고, 한쪽으로다가는 굉장히 엄히 다스려야 돼. 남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내가 깨끗해야 돼. 내가 정직해야 돼. 가정에서도. 아버지가 가정을 잘 지키고 다스리려고 하면 깨끗해야죠. 깨끗해야지. 그래야 마누라고 자식이고 잘못하면 조지지.